연간 수익금액 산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간 수익금액 비율이 적용되는 토지의 해당 업종에 사용하는 경우 수익금액은 해당 사업 관련 연간 수익금액 비율을 적용하여 판정하는 것이며, 연간 수익금액 비율은 해당 과세 기간의 수익금액 비율과 직전 과세 기간을 포함한 수익금액 비율 중 큰 금액으로 하는 것입니다. 토지를 임대하여 사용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이며, 다만 주차장 운영업용 토지는 소유자 본인이 주차장을 운영하는 경우에만 해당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아무개 씨는 주차장 운영업을 영위하는 사람으로 수익금액과 토지가액이 아래와 같은 경우 이천팔 년과 이천구 년에 비사업용 토지 여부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비사업용 토지 여부 판단을 위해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팔 년 해당 연도 육억 분의 천오백만 계산을 하면 이 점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해당 연도와 직전 연도 계산을 하면 십억 분의 이천팔백만 계산하면 이 점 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두 값 중 큰 것을 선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점 팔 퍼센트가 선택이 되는 것이고, 주차장 운영업용 토지는 수익 금액 비율이 삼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해당 기간을 비사업용 토지로 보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천팔 년 해당 연도는 비사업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천구 년 해당 연도 육억 분의 이천만 계산하면 삼 점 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다음 해당 플러스 직전 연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십이억 분의 삼천오백만 계산하면 이 점 구 퍼센트가 나오겠습니다. 두 값 중 큰 값을 선택하기 때문에 삼 점 삼 퍼센트가 선택이 되어지며 해당 연도는 삼 퍼센트보다 크기 때문에 사업용이 되겠습니다.